안녕하세요. 젊은 이슈입니다. 최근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의 박명수가 정부에 일침을 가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박명수는 오늘 라디오쇼를 진행했었는데 해당 라디오쇼를 진행하며 솔직한 심정들을 털어놨습니다. 박명수는 할 얘기가 많지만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 실수할까봐 애도 기간만큼은 자제해야 될 것 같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기분이 좋아야 남도 웃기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웃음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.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는다. 안부를 묻는 것조차 사치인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. 박명수는 기사 하나를 보았는데 아버지가 자식 제사를 지내는 사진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. 사진을 보자마자 울컥했고 한 번 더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고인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. 이후 박명수는 정말 조심스럽게 라디오를 진행하며 마무리했습니다. 너무 울컥하네요. 박명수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